안녕하세요. 충진회 대표입니다. 오늘은 2024년 1월 13일 일요일입니다. 저는 일요일에는 가급적이면은 꼭 필요한 일이 있으면은 안 하고 좀 쉬는 편인데요. 오늘 좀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지금 밖에 이게 비가 제법 좀 가랑비보다는 많고 이게 좀 그렇게 많이 오는 비는 아닌데요. 좀 빨래도 좀 하고 좀 여러 가지 좀 생각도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기 그 난로를 설치하고 주변에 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뭐 생나무를 벨 수는 없는데, 이제 간벌 작업이라고 해서 군 산림과에서 뭐 사업으로 나무를 이렇게 솎아내고 많이 비기 때문에 주로 이제 나무는 널려 있습니다. 그리고 뭐 옛날처럼 아궁이에 그 불을 떼는 그런 분도 없기 때문에 저 엔진톱 가져가 갖고 한가할 때 좀 잘라서 이렇게 좀 난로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2012년도에 이제 전역을 하면서 지금 이제 현재 제 동기들, 후배들 전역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제 그 당사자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이제 언젠가는 전역을 해야 되는데, 저는 좀 10년 일찍 전역을 해서 또 아이들 대학 둘 졸업시키느라고 사실 이제 뭐 저 돌볼 새도 없이 열심히 살아온 것 같습니다. 10년이라는 시간이 후딱 간 것 같은데요. 2013년도, 지금 이제 2014년도니까 만 10년이 지났습니다. 뭐 막상 어려움에 처하면은 다 그 어려움을 해결하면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사람은 죽으란 법은 없는데요. 제가 이제 처음에 아로니아 농사를 시작했는데, 처음 시작할 때는 뭐 가격이 괜찮았고, 제가 이제 농업에 대해서 잘 모르는 상태고, 제가 이제 아로니아로 이제 건강을 회복했기 때문에 아로니아 농사를 시작했는데, 한 4년차 이제 지나면서 가격이 이제 하락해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아로니아를 심고 하다 보니까 뭐 가격이 폭락하면서 지금은 이제 뭐 아로니아 농사 짓는 사람 분들이 농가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은데요. 요즘 이제 그 포도 중에 샤인머스켓이라는 포도가 상당히 수익이 된다. 그래서 한 4년 전부터 한 5년 전부터죠. 뭐 농민들이 그냥 전국 어디에서나 다 심어서 뭐 키로당 뭐 한 4만 원 하던 게 지금은 뭐 한 2kg 한 박스에 뭐 10,000원꼴 하는 그런 상황까지 오게 됐습니다. 저는 이제 뭐 군인연금이 나오기 때문에 좀 이제 과수를 배워서 뭐 어떤 작목을 할까 고민하다, 그래도 이제 우리나라 국민들 소비자분들이 그래도 선호하는 사과를 재배를 하자. 근데 이제 품종을 선택하는 과정에서 제가 뉴질랜드의 그 사과가 아주 맛있고, 또 이게 이제 매력적인 게 계약 재배이기 때문에 뭐 판매를 못해서 어려움은 겪지 않을 거다 생각해서 제가 MB 사과를 선택을 했는데요. 제가 이제 1년 동안은 토양을 갖다가 관리하는 그런 해를 보내면서 뭐 지하수도 파고, 그 다음에 이제 기반 시설이라고 해서 땅에 묻는 유공간 물 잘 빠짐 어떤 그런 공사, 그 다음에 뭐 철제 공사, 뭐 가공지선, 뭐 묘목 식재를 하기 위한 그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봄에 묘목을 심어서 2020년도 봄에 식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3년 동안 계속 약을 치고 관리하고, 이제 사과 농사 자체가 3년 차까지 가장 힘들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형을 잘 만들어 놓아야지 다음 농사가 좀 편하고 고품질 사과를 만들 수 있다고 해서 정말 열심히 제가 지금까지 살아왔는데요. 농민들 하는 말이 농사는 농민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자란다, 뭐 그런 얘기가 있듯이, 정말 제가 열심히 농업에 종사하면서 살았는데요. 올해 이제 재작년에 사과, MB사과 그 가격이 한 46,000원대 이렇게 나왔는데, 올해 18kg 한 박스에 4만원, 한 6,000원이 떨어진 그 가격에서 매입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 69박스 1톤 차로 한 박스를 실어다 납입을 했는데, 입금된 돈이 320만 원이 입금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한 해 제가 농약 친 게 19번 쳤는데, 보통 한 15번 정도 방제 작업을 합니다. 방제 작업 하면은 어느 정도 이제 병충해를 잡는데, 지난해에는 아주 그 탄저라든가 뭐 병충해가 많이 와서 하여튼 열심히 방제 작업을 해서 19번을 쳤는데, 그 농약 값이 한 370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그 외에 이제 SS기라고 약 치는 기계 휘발유 제가 넣었고요. 뭐 비료도 샀고 퇴비도 샀고 나름대로 뭐 비용이 들고 뭐 인건비는 고사하고 이렇게 농사를 졌는데요. 이제 뭐 3년차, 4년차에는 뭐 그렇게 수확물이 많지 않기 때문에 큰 수입은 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중요한 것은 이제 사과 가격이 우리나라 그 사과가 30% 좀 수확량이 줄었고, 이제 가격도 지금 사과 가격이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뭐 한 3배는 올랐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뭐 안동 공판장에서 수매 가격이 뭐 15만원에서 20만원, 뭐 30만원 이렇게 하는 그 사과 가격을 봤을 때 뭐 320만원이라고 하면은 거의 뭐 정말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가격대가 입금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올 설 전에 물가 안정을 위해서 미국이나 뉴질랜드 사과를 수입한다고 하는데요. 이제 그쪽은 뭐 땅이 넓고 하니까 뭐 기계화돼서 사실 그 경쟁력에서 우리나라에 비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뭐 가격이 생산 그 소비 단가, 생산 그 뭐라고 할까, 원가 자체가 우리나라 그 농민들 현실하고는 많이 차이가 있죠. 네. 농민들은 이제 올해 사과가 뭐 어려움을 많이 겪고 뭐 냉해라든가 탄저, 뭐 장마, 기후 조건, 뭐 병충해 이런 게 이제 어려운 시기였기 때문에 조금 더 사과 가격을 뭐 받아도 되지 않나, 그게 절대 비싼 가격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정부에서는 이제 농민들 입장보다는 이제 그 국가 물가를 잡는데 좀 정책을 펴다 보니까 수입을 결정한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농민들도 이제 먹고 살아야 되는데, 제가 그동안 투자한 그런 비용이 있지 않습니까? 뭐 토지 사고, 지하수 파고, 뭐 철제공사, 유공관 공사, 토목공사, 묘목을 심어서 지금 4년째 이제 어떤 4년 동안 키우는데 제가 투자한 인건비, 이런 비용을 전반적으로 봤을 때 농민이 그래도 먹고 살 수 있는 여건은 정부에서 보상해 줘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좀 그런 아쉬움이 있고, 지금 보은에 이제 사과 유통센터라는 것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국민 혈세, 나라 돈, 그 다음에 도비, 군비로 이렇게 지원을 해서 아주 좋은 시설이 마련됐는데요. 농민들이 거기에서 사과 한 해 농사지은 사과를 갖다 주면은 거기에서 들어가는 비용 때문에 농민들이 또 엄청난 또 불이익을 본다 하면은 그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국민 소비자분들도 나름대로 뭐 저렴한 사과를 뭐 맛있게 고품질 사과를 먹으면 좋겠지만은, 농민들도 좀 생업에 어려움이 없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제가 시골에 이렇게 지금 충북 보은군에 내려와서 이렇게 생활하면서 10년 살면서 느낀 게 지금 이제 연세가 뭐 70, 80 드신 분들은 그래도 마음이 따뜻하고 무언가 이렇게 챙겨주려고 하고 뭐 귀농한 분들한테 뭐 해를 끼치려고 하는 분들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이제 젊은 층 토착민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이제 뭐 60대 이런 분들이 이제 배가 아픈 건지 자꾸 뭐 귀농한 분들한테 어떤 분쟁질을 하고 어려움을 주고 이렇게 하는데요. 이게 그 토양을 개량하는 비료가 있습니다. 뭐 석회고토라는 비료가 있는데 그게 작년 3월 달쯤에 보급이 됐습니다. 이제 농가에서 직접 신청을 하면은 그게 나오는데 저는 10년 동안 한 번 받은 적이 없습니다. 이제 다른 그 과수농가에서 받는 걸 알고 제가 이제 산업계에 신청을 해서 그 비료가 이제 작년 봄에 나왔는데 제가 사과농사 짓는 평수가 한 1800평 정도 되는데 12포가 나왔습니다. 근데 그 비료는 300평당 5, 6포를 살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12포가 나왔다는 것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근데 뭐 읍사무소나 뭐 이런데 뭐 얘기를 해도 어떤 그런 뚜렷한 해명을 해주지 않고 이 부락 이장 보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몇 포가 나한테 할당됐냐? 그러니까 올해 예산이 줄어서 그것밖에 줄 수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제 작년 신청한 사람들이 이제 올 2023년 4년 봄에 또 그 비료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모레면 이제 3월 달이면 비료가 나오는데, 현재 작년에 지급된 비료가 그냥 썩고 있습니다. 비닐을 쌓여 갖고 엄청난 양이 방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일부 토착민들 과수농가 하는 사람들은 그 비료를 처치곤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은군에서는 그 귀농한 사람들한테 그 비료를 공급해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장난질을 하는 거죠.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뭐 하물며 이게 비료뿐만이 아니고 모든 시골의 투자 사업이라든가 이런 거에 아주 뭘 바라는 것 자체가 정말 허무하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시골에서는 하여튼 인심이 각박합니다. 굉장히 뭐 부락에서 모든 사업이라든가 이런 거에 뭐 하물며 이장 선거에도 뭐 참여를 안 시킨다든가 뭐 텃세가 말도 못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 귀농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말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어떤 그런 거를 갖다가 다 할당제로 몇 평을 농사 지니까 몇 포를 이 농가에 줘야 된다. 군 산업계에서 그렇게 해서 딱 지급을 하면은 어떤 귀농한 분들이 그런 불이익을 보지 않을 텐데, 이 부락별로 뭐 1000포를 준다. 1000포가 되면은 그거를 나누는 사람은 이장에 의해서 나눠지니까 어떤 그런 부당한 어떤 그런 일들이 이해가 안 가는 그런 일들이 지속적으로 발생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비도 오고 그래서요, 농촌의 어떤 그런 현실을 좀 말씀드렸는데요. 정말 내가 나이 먹어서 뭐 귀농하신다는 분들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돈이 많이 귀촌하는 건 괜찮습니다. 내가 귀촌해서 돈 벌어놓은 돈으로 뭐 깨끗한 공기에서 내가 뭐 즐기면서 이렇게 생활을 한다 이런 생각할 수 있는데, 그분들도 생각해야 되는 게 내가 몸이 아프면은 쓰러지면 골든타임을 놓쳐서 죽을 수밖에 없다. 그 다음에 외부에서 들어온 분은 인심이 각박하다. 그 다음에 물가가 비싸다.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를 생각하셔야 되고요. 뭐 문화생활도 좀 누리기가 좀 쉽지 않고, 제가 생각할 때 시골에 살 이유가 이득이 되는 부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내가 가난하다, 돈이 없다, 뭐 몸도 좀 나이 먹고 뭐 힘들다 이런 분이 시골에 와서 시골 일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뭐 노가다도 이 시골 일은 장난이 아닙니다. 그런 시골 일 해가면서 살고 4년 5년 동안 수입 없이 버틸 수 있느냐, 이 문제 심각하게 한번 고민을 해야 되고요. 뭐 4, 5년 그렇게 버티고 내가 뭐 성공적인 그런 농업을 일구었다고 해도 농촌 현실은 빚더미에 쌓이고 경제적으로 타산이 안 맞는다. 예. 하여튼 암울한 그 농촌 현실인 것 같은데요. 우리 보은군 인구가 32,000 정도 되는데 제가 10년 전보다 더 인구가 한 2,000명이 줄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인구 소멸 정책을 해소한다는 취지에서 인구 32,000밖에 안 되는 지역에 깨진 독에 2천억 이상 되는 어마어마한 국민 혈세를 왜 붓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달라지는 것도 없고, 차라리 보은군은 아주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이런 지자체는 차라리 뭐 청주나 이쪽으로 통폐합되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뭐 통폐합돼도 뭐 이쪽 농촌에 와서 농사 짓고 산다는 건 사실 정말 현실적으로 너무 어렵다. 그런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그 비도 오고 좀 우울할 수 있는데요. 농촌 현실에 대해서 좀 귀농을 생각하시는 분들, 보은군 특히 오려고 하시는 분들께 현실을 제가 좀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